오늘은 사월 오일이고요. 프랑스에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팔만 구천구백오십삼 명, 어제 사백사십일 명이 숨져서 총 오천오백삼십이 명의 사망자가 되었는데요. 오늘로 이동금지령이 시행된 지는 이십 일째가 되었어요. 요즘 프랑스 언론에서는 한국 칭찬이 많은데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로 사망자가 프랑스에서는 오천오백삼십이 명, 한국에서는 백팔십삼 명이 나왔으니 누가 봐도 한국이 잘한 것 같은데요. 서울에서 자가격리 중인 프랑스 기자 앙드레 플로렌스가 주간지 르뿌앙에 한국식 대응 체계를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한다는 글을 담았는데요. 플로레스 기자는 한국은 감금과는 다른 방식으로 내국인은 자택에, 또 외국인은 호텔에서 자가격리를 했다고 소개했는데요. 다른 부유한 나라에서는 수백 명의 사망자가 나오지만 한국에서는 대대적인 검사와 격리 정책 덕분에 바이러스 확산세가 중단되었다고 소개했는데요. 요즘 프랑스 뉴스를 보면 안타깝고 마음 아픈 뉴스만 나오는데 한 번씩 한국 뉴스가 나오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이동금지령이 시행된 지 벌써 이십 일째인데요. 저희 말 잘 듣는 한인들은, 어, 밖에 안 나가고 이렇게 정원에서 오늘 피크닉을 하려고요. 이건 다섯 가지 샐러드가 들어간, 어, 골뱅이 비빔국수.